아스파라거스는 보통 메인 요리에 곁들이로 구워서 나가잖아요. 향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에브리맘에서 요리를 담당하는 박지영 셰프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스파라거스를 이용해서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대부분 아스파라거스는 메인 요리에 곁들이로 많이 볶아서 드시거나 구워서 드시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아스파라거스를 메인으로 해서 아스파라거스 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파라거스 밥에 들어가는 쌀을 일단 준비를 했습니다. 보통 일반 압력밥솥이나 전기밥솥을 이용하실 때는 사실 불리지 않아도 되는데요. 오늘은 냄비밥을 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삼십 분 정도 불린 쌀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불린 쌀은요, 좀 물기가 제거가 되도록 잠깐 체에 받쳐주세요. 아스파라거스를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부분이 약간 단단한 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내주세요. 자, 그리고 껍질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 끝부분이 섬유질이 좀 굉장히 질겨서 드실 때 부드럽게 드시기가 힘드니까 필러를 이용하셔가지고요, 이렇게 겉에 껍질 부분을 제거를 해주신 거죠. 자, 아스파라거스를 손질해 봤는데요. 이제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밥은 수저로 떠서 먹는 거기 때문에 너무 큰 사이즈로 하지 마시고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해서 잘라주세요. 밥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냄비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불을 켜주세요. 그리고 버터를 둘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밥에 버터가 들어가면 향도 좋고요. 풍미가 굉장히 살아나서 정말 맛있습니다. 자, 이제 버터가 거의 녹으면 자, 새우살을 넣어서 흰후추를 약간 넣어주세요. 그리고 새우살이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주십니다. 자, 새우살이 투명한 상태에서 이렇게 핑크색이 되기 시작하면은요, 자, 쌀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쌀을 이렇게 함께 살짝 볶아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물을 넣어주시는데요. 보통 일반 냄비밥을 지어주실 때는요, 쌀 부피의 물량은 일 점 이 배 정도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넣어주시고요. 만약에 집에 있는 전기 압력밥솥을 이용하신다면 굳이 일 점 이 배 하시지 마시고 쌀과 물을 동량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를 넣어줄 건데요. 맛술 넣어주시고요. 자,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 파마산 치즈 가루 넣어주세요. 그래서 잠깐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밥을 지어주십니다. 자, 이렇게 밥을 지을 때 파마산 치즈가루를 넣어주시면은요, 훨씬 더 풍미도 살고요. 또 밥에 간이 되기 때문에 굳이 다른 간을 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만약에 파마산 치즈가루가 없다면 사실 소금 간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어, 우리가 집에서 먹는 체다 슬라이스 치즈 같은 거 약간 넣어주셔도 풍미를 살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끓기 시작하면은요, 썰어둔 아스파라거스를 넣어주시는 거죠. 다시 뚜껑을 덮고 팔 분 정도 더 끓여주십니다. 자, 밥을 지은 지 팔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요 시간이 되면 요 밥알이 익는 소리가 톡톡톡톡 소리가 나거든요. 그럼 밥이 거의 다 지어진 거예요. 이 상태에서 가장 약불로 줄이신 후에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뜸을 들여주십니다. 시간이 다 됐는데요. 벌써 냄새가 솔솔솔솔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불을 꺼주겠습니다. 자, 밥을 푸도록 하겠습니다. 푸기 전에 한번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그릇에 이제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스파라거스 밥을 냄비로 지어봤는데요. 냄비밥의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쌀과 물의 양의 부피는 일 점 이 배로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불 조절인데요. 물을 넣고 밥을 지을 때 우르르 끓으면 그때부터 중약불로 줄여주셔서 팔 분 정도 끓여주신 후에 거의 다 끓여서 밥알이 익으면 그때 이, 삼 분 정도 가장 약불에서 뜸을 들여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 다른 부재료를 넣으실 때 버터를 둘러서 볶아서 넣으시면 훨씬 더 풍미가 삽니다. 자, 이 방법으로 집에서 쉽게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겠죠?
아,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어요.
되게 고소하고 맛있는데요?
어, 맞아. 고소, 아, 맞아.
구수하죠?
고소해요.
네. 버터가 또 포인트입니다.
스테이크 먹을 때만 먹어봤는데 이렇게 밥하고 먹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laughs> 맛있어요.
네. 굉장히 연하고 부드러워요.
네, 부드러워요, 진짜.
네, 네.
간장 없어도 너무 맛있는데요?
네, 밥할 때 간을 좀 충분히 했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